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TV조선의 미스터트롯 탑7, 아니 탑10이 만들어가는 트랄랄라 브라더스 시청률 대박이 났습니다. 뭐 비교 대박이냐? 불타는 장미단 대비 시청률이 대박이 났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트랄랄라 브라더스 시청률 3.4%, 불타는 장미단입니다. 죄송합니다. 트랄랄라 브라더스 시청률 5.7%, 2.3% 정도의 시청률 차이를 보이면서 앞섰습니다. 이만하면 대박이죠. 이 트랄랄라 브라더스 지난주보다 시청률이 오른 것은 많이 올랐습니다. 지난주에 4.7%인가 그랬죠? 4. 몇 퍼센트인데 어쨌든 많이 올랐습니다. 우선 구성이 좋습니다. 구성이 탄탄합니다. 이번 주에는 안성훈, 진이 그 5억을 주고 부모님께 마련해드린 집을 보러 내려갔고요. 또 한번 그 다음에는 시청자들의 사연을 읽어서 노래를 들려주는 구성, 이것도 소통 구성이죠. 그 다음에 게임, 물론 뽕숭아 학당은 게임이 주로 진행이 됐지만 이번 주에 게임은 조금 줄었습니다. 이번에서 편성에서는. 그리고 살짝 콘서트, 미스터트롯2 콘서트도 살짝 보여줬습니다. 이렇듯 구성도 다양했고요. 구성도 다양했고 무엇보다 두 MC 재미있게 이 프로그램을 아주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오버하지 않고 과하지 않고 오버리액션이 없습니다. 트롯맨 탑7도. 그리고 이들이 이 10명이 어느 정도 친숙도, 케미가 무르익어가는 듯합니다. 이 평상시에 그 분위기가 무르익지 않으면 카메라 앞에서 이것을 자연스럽게 케미를 만들어가는 건 쉽지 않습니다. 그게 어색하다, 만들었다, 꾸몄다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거하고는 시청자들이 예리하게 다 판단할 수 있습니다. 그런 면에서 이들 케미가 아주 잘 익어가고 있다. 이것이 아마 시청률이 높아진 이유 아닐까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 안성훈 씨, 안성훈 씨는 그 얼굴에 선함 착함 모범생이 쓰여 있습니다만 이번에 부모님하고 얘기 나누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안성훈 씨는 성장할 때부터 본인의 집이 너무너무 어려워서 아버지가 낚시터를 하다가 이제 그 사업이 실패하면서 집안이 힘들어지자 본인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전 그 얘기 들으면서 눈물이 날라 그랬었어요. 아르바이트를 해서 붕어빵을 사가지고 이게 식을까봐 교복에 꽉 품고 오는 바람에 부모님을 주려고 그 붕어빵이 떡이 져서 붙어 있었다. 너무 생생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은 나를 구두를 사줘도 되지만 아버지 구두를 사다 드렸는데 그 당시에 본인이 버는 그 아르바이트 돈으로는 도대체 그 구두를 날 사줄 수 없는데 구두를 사줘서 그 구두가 막 헤어져서도 그 구두는 본인이 못 버리고 있다. 그러니까 자꾸 우셔요. 그 대비 어머니는 조금 강하신 것 같아요. 보통 어머니들이 많이 우시고 아버님들이 이제 근엄하신데 아버지가 아주 그 안성훈에 대한 그 감정이나 애틋함이 각별하신 것 같아요. 그 붕어빵하고 구두, 본인이 전단지를 들려서 반은 버스 패스권을 충전을 하고 또 반은 부모님을 위해서 이렇게 돈을 썼다는 거. 그러니까 안성훈 씨가 상금 몽땅을 들여서 집을 사드리는 거 당연하죠. 아마 안성훈 씨의 이렇게 착함이 안성훈 씨를 진으로 만들어주지 않았나. 안성훈은 진이 되면은 이 돈을 분명히 부모님을 위해서 쓸 것이기 때문에. 그리고 얼굴도 차분하고 어려서부터 한 번도 속을 썩인 적이 없다 그러잖아요. 저는 안성훈 씨 진된 거 마음으로부터 정말 진심으로 축하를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진이 됐어도 절대 앞으로 나서지 않고 쭉 이렇게 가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. 하늘은 그냥 무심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뽕이 빛나는 밤에, 이 남성들이 웬 이렇게 감성이 풍부한지 아주 송민준하고 최수호 이 두 사람 그 사연을 받아들고, 송민준은 할머니 생각이 나서 이 소장암 말기 6개월 지금 항암 치료 끝나고 지금 잘 지내고 계시다 그러는데, 아주 어머님이 목소리도 씩씩하시고 전혀 우울하지 않아요. 아프시지만. 그러니까 할머니를 생각하면서 우느라고 전화도 못하고, 송민준 씨도 참 침착하고 선한 사람이에요. 빈잔 불러드렸고요. 그 다음에 또 최수호 무시로. 최수호 씨가 얘기를 잘 이끌어가네요. 의외로 순진하고 부끄러움을 타는 것 같으면서도 잘 얘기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최수호 때문에 공부를 할 수 없다니까 공부를 잘하고 그러면 내가 선물 줄 거야. 그러니까 선물이 뭔데요? 그러니까 내가 선물이야. 감각이 있죠. 어쨌든 이 뽕이 빛나는 밤에 아름다운 모습이죠. 그 다음에 발가락 낚시왕. 그거 평상시에 유연함이 없으면 그 빵 먹기 힘든데 <laughs> 재미있었어요. 많이 웃었습니다. 저는 예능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 젊은 사람들이 예능하는 모습 보면 게임하는 거 보면 저는 재밌어요. 최수호 씨가 다리가 긴데도 다리 찢기가 그렇게 잘 되네요. 평상시에 운동을 많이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. 어쨌든 이렇게 최고의 경지에 오르는 사람들은 평상시에 자신들을 단련하고 훈련하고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최고의 자리에 올라올 수 있는 거죠. 진해성 씨도 그 다리가 얼마나 허벅지가 굵습니까? 그런데 의외로 또 유연함이 또 있군요. 그 다음에 박지현, 송민준 두 사람 다 롱다리끼리 했는데 역시 박지현 씨가 이겼고요. 성리하고 윤준협, 이건 뭐 윤준협 씨가 이기게 되어 있는 거죠. 성리 씨 오래간만에 나와서 좀 반가웠었습니다. 윤준협 씨 카스바의 여인. 이 모델 출신인데 노래를 제일 잘하고 퍼포먼스도 좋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성리 씨도 노래 잘해요. 성리 씨도 노래 잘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또 박성훈의 또 뭐 그 웃기는 짬뽕송 맞히기. 박성훈 군이 의외로 평상시에 노래를 굉장히 많이 듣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리고 귀가 굉장히 발달한 것 같아요. 다크호스예요. 다크호스예요. 이건 평상시에 본인이 얼만큼 노력하고 있느냐가 여기서 알 수 있거든요. 앞으로 박성훈 군의 역할이 좀 기대되어지죠. 어쨌든 이들이 다 이렇게 엉클어지고 설켜지고 해가지고 만들어가는 트랄랄라 브라더스. 일단 성공적이다. 초반기 성공적이다. 잘 재밌게 이끌어가면 이 5.5% 시청률은 유지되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다. 이런 생각 듭니다. 고맙습니다.